리센더인데요? <laughs>
내 진비 바꾸려고 개지랄 떨었다 진짜. 아,
널 믿고 간다. 나오겠지, 5천금 한 번쯤은.
과연
천금 예상합니다.
어? 아, 다음은 뭐 예상해?
비명 소리 들려.
다음이요? 500금이요.
야, 이 재수없는 소리 하지 말고.
<laughs>
<laughs>
천금만 떠.
천금 나올 것 같아.
거의 천금 나오죠.
천금 나올.
아, 이 뭐야, 이게. 아,
왜요?
허무한데? 천금 두 개인데?
진짜 500금 뜨셨나? 아, 그럼
천금이네.
우와.
천천히면 잘 떴죠.
아,
500 천천이면은 본전 이상, 본전 정도 돼요.
천금은 본전이야, 본전.
너무 욕심내지 마.
응.
아.
욕심을 내서 되면은 욕심내고.
대박인데.
아니.
왠지 내일도 금고 팔 것 같아요. 그러면은 또 사가지고 거기서 5천금 나오면은 바로.
아껴놔야지. 나올 거라 생각하십니까?
너 자꾸 재수없는 소리 한다, 자꾸. <laughs>
<laughs>
빠른 금고 까기. 아! 500금 개망. <laughs> 제발.
오, 평타 쓰셨네. 딱 평타네요.
아, 1500금.
두 개요?
아하.
하나 더 써요, 하나. 더 써요?
아, 나 신석이 없어, 이제.
아, 그럼 1,500이면 1,000원, 약 5,000원.
어딨어, 어딨어. 아, 여기 있다.
아직도 있어요?
자, 갑니다. 제발. 난 근데 보석함 나왔으면 좋겠다.
네?
보석함.
아,
보석함에서 자수정. 나 이거 처음 까보는데, 제발.
과연?
뭐야? 아, 개망.
아우, 100만짜리.
아.
이글거리는.
아, 전.